자, 훌루 훌루 마라, 훌루 훌루 마라, 훌루 훌루 하래. 이거 지난 시간에 했죠. 이게 이제 불교학계 해석으로는 우리의 번뇌를 모두 가져가소서 이렇게 했는데, 이 글자는 아주 운율적이고 시적이고 음악적이고 그렇습니다. 그죠? 재미있는 용어예요. 그래서 해석을 해보니까 에, 산스크리트 우리 옛 고어를 기본으로 해서 해석하면 멸하노라 말을 멸하노라, 멸하노라 말을 멸하노라, 아사 이룬 거를 멸하노라. 여기에서 하느님께서는 얼마나 친절하게도 이 마, 마귀의 존재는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정답도 내려놨습니다. 이렇게 놨죠. 훌루 하래, 빼앗아서 이룬 것, 남의 것을 탐하여 뺏어서 자기 것으로 가져가는 것은 다 마귀다. 불법적이고 부정적으로 뺏어가는 것은 다 마귀의 행동이다. 이렇게 하느님께서 정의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도 이제 하느님께서 멸해버릴 그런 인간들이, 마귀들이 많습니다. 정치계에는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싸그리 마귀 새끼들이죠. 예, 정치계도 다 청소가 될 겁니다. 누가 청소하냐면은 하느님께서 청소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종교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종교계에도 무늬만 뭐 하느님을 믿니 뭐 부처님을 믿니 하지만은 막 뒷구녕으로 온갖 권모술수를 해서 온갖 악행을 저지르는 종교계 인사들도 많습니다. 이것들 다 하느님께서 벌을 내리시는데 완전 죽여 없애버리겠다는 거죠. 우리 일반 정상적인 국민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하느님께서 모두 처벌을 내리겠다고 하였습니다. 하느님의 벌, 이 멸하시는 것은 상상을 초월하죠. 니라 칸타야 사바하 와라 하 무카심 하 무카야 사바하. 이거 뭐 이거는 천지가 개벽할 내용인데요. 한 불교학계 해석 볼까요? 청경 관음이시여 성취되게 하소서. 산돼지 얼굴 사자 얼굴을 한 관세음보살이시여 성취하게 하소서. 관세음보살이 부처님 아닙니까? 그죠? 부처님이 얼굴을 사자 얼굴, 산돼지 얼굴을 하고 있대요. 이거는 뭐 한마디로 말해서 부처님을 욕보이도 이렇게 욕보이는 게 아닙니다. 불교학계에서는 또 이 닐라칸타야를 그 인도의 그 푸른 목을 가진 부처님 시바신이라고 해요. 시바신.
기도 안 차죠. 그 다음에 여기에 와라 하 무카심 하니까 이게 해석 문화죠. 그죠? 근데 이 하 무카심을, 이 하를 얼굴이라 그러고 무카심을 산돼지랍니다. 산돼지. 불교 학계에서 해석한 게. 그 다음에 이거는 또 하 얼굴인데 무카야 하면 무카야는 사자 얼굴이랍니다. 사자. 아니 무카심이나 무카야나 글자가 비슷하면 이게 산돼지면은 이거는 뭐 집돼지 정도 되겠네요. 집돼지. 저 맛대로 그냥 해석을 하는 거죠. 저 맛대로 꼴리는 대로. 중요한 거는 우리 일반 국민들, 일반 보살들이 뭣도 모르고 그냥 염불만 하고 기도만 하니 이제 저것들이 그냥 아무 때나 그냥 갖다 붙이고 어? 엎드려 절해라 하면은 그냥 되니까 통하니까 자꾸 거짓말 하는 거예요. 이것들 천벌을 받는 거예요. 하느님께서 천벌 받는다고 했잖아요. 이걸 산돼지 얼굴이라 그러고 이걸 사자 얼굴이라 그러면은 이게 바로 사기고 조작이고 거짓입니다. 이렇게 거짓으로 자신들의 이익을 취하는 이 이제 불교학계는 그게 바로 하느님께서 말했잖아요. 마귀라고. 지금 불교학계가 이걸 해석을 이따위로 하니 하느님께서 말한 마귀 새끼예요. 마귀 새끼. 그러면 이거 제가 오늘 요거 해드릴게요. 니라는 순 우리말이죠. 산스크리트. 이르다, 말하다 이렇게 말해요. 니라. 그 다음에 간타야 하는 거는 개안타라는 겁니다. 개안타. 개안타라는 거는 좋다라는 뜻입니다. 어때? 밥맛이 어때? 그럼 개안타. 개안타 하는 거는 좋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좋다고 말하시다. 사바하. 사바하는 이루시다, 이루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주어가 빠졌을 때는 주어는 하느님이에요. 하느님께서 사바하 이루시고 좋다고 말씀하시다. 아, 이거는 뭐 돼지 얼굴이 아닙니다. 산돼지 얼굴이 아닙니다. 이 하는, 예, 하는 하늘입니다. 하늘. 하늘을 묶가심 해놨어요. 묶가심. 하늘을 묶었다라는 거예요. 하늘을. 근데 하늘을 묶었는데 한 번만 묶은 게 아니고 하늘을 뒤에 묶어야 한 번 더 묶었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늘에다가 띠를 둘렀다는 거예요. 그걸 성경에는 중천을 둘렀다 그랬어요. 중천. 그 다음에 사바하는 이루시다, 완성하다 이런 뜻 아닙니까? 그러니까 중천, 하늘에 띠를 둘리심을 이루셨다. 이 와라는 다 되었다. 하늘에 중천을 만드시고 좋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니라 깐타야 사바. 아이고 잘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걸 무슨 산돼지 얼굴, 이거는 사자 얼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루시고 좋았더라. 뭘 이뤘냐? 하늘에 띠를 둘러 성취하였도다. 하늘에 중천을 두었도다. 이 말이에요. 그 우리 저기 옛날 속담에도 어, 하늘에, 하늘이 무너질라, 하늘이 무너지는 수가 있다, 뭐 이런 말도 하죠. 그래서 그게 무너질 수 있다, 하늘이 무너질라 하면은 그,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두 번에 걸쳐서 무너졌죠. 그거는 인간이 잘못해서 무너졌죠. 나중에 인간에게 벌을 내리기 위해서 하느님께서 그 띠를 매듭 하나를 푸니 그게 첫 번째 대홍수요. 두 번째 띠를 또 푸니 그게 바로 노아의 홍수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은 홍수가 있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태초죠. 인간이, 하느님께서 인간을 위하여 많은 일들을 하시고 이 지금 중천을 둔 것도 인간을 위해서 둔 거죠. 이 중천을 어, 둘림으로 해서 인간의 수명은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불로불사의 생명체가 되죠. 우주로부터 오는 유해 우주선들을 이 중천, 띠를 두 번을 둘렸는데 이 띠에서 모두 다 걸러내니 인간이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불로불사의 몸을 가지고 하느님과 함께 잘 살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잘 살면은 고마운 줄 알아야 되는데 나중에 인간들이 더 욕심이 생겨가지고 서로 탐욕으로 사니 그때 하느님께서 벌을 내리신 거죠. 정신 차리라고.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멸을 할 것이라고 이제 예견하셨습니다. 남의 것을 뺏어 먹는 마귀들은 모두 다 멸하리라. 이게 이제 세 번째 멸하는 건데.